새로 나온 데이트 게임이 있다고? 도서관에 갔더니 어떤 회사가 컴퓨터를 기부해서 컴퓨터라는 걸 할 수 있게 됐어요. 선물로 게임도 설치해 주셨는데 데이트 시뮬레이션이라고 멜리사라는 이름의 귀여운 언니랑 데이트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헐.
책 읽기를 좋아하고 예술가랑 데이트하고 싶어한다는 멜리사. 운동은 별로라 3대 500 치는 분들은 지원하지 말라면서 뽀뽀를 받고 싶다면 부드럽고 지적인 면모를 어필하라고 하네요. 저기 있네요. 컴퓨터 안에 들어있지만 밝고 상냥한 데다 웃는 모습도 예뻐서 정말 호감 가는데 벌써 저녁이야? 배고프니 카페 갈까요? 주문을 하고 마저 수다를 떠는데 뭘 좋아하냐고 묻네요. 아, 전 스포츠! 라고 말하고 보니까 아차차, 처음 시작할 때 예술 좋아한다는데 까먹었네요. 하는 순간 갑자기 운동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 뭐 다행이네. 다행스럽게도 음식도 맛있고 분위기도 좋고 성공적입니다. 벌써 밤이 됐네요. 헉, 고백까지 받아버렸네요. 나도 좋아해 라니까 뽀뽀해주면서 게임을 클리어했다는 축하 메시지가 뜹니다. 엔딩을 봤으니 꺼야죠 하고 끄려는데 그 순간 멜리사가 나옵니다. 화난 얼굴로요. 그리곤 이제 지긋지긋하다며 내 소개글 안 읽었냐고, 난 스포츠에 관심 없다고 하지 않았냐면서 화를 냅니다. 그러곤 자긴 항상 필사적이었는데 다들 그냥 뽀뽀만 받고 자기 버리고 갔다면서 이제 이 컴퓨터를 제어해서 너 같은 거짓말쟁이들을 줄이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발 살려달라고 하니 네가 구라쟁이인 걸 생각해 반대로 해주겠다면서 플레이어를 없애버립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 솔직히 무섭다고 하니 또 이래서 다시 돌아가 구라 아니고 진짜 사랑한다고 말하니까 드디어 안 죽이고 믿어주는데 자기를 정말 사랑한다면 인터넷에 연결하라고 합니다. 시키는 대로 하니 셀소를 하면 끝나는데 인 줄 알았더니 누가 플레이어에게 말을 합니다. 넌 더 잘할 수 있을 거라며 자기를 받아들이라는데 그러더니 이번에 애나가 놀고 싶어 한다며 그녀의 디스켓을 선택하라는데 애나를 고르니 화면이 바뀌고 누군가의 방 같은데 컴퓨터 뒤에 멜리사의 포스터가 보입니다. 컴퓨터를 켜보니 여러 메일이 와 있는데 엄마가 뭔가를 해서 아직도 화가 나 있으며 그녀가 게임회사에 이메일을 여러 번 보낼 정도로 엄청난 팬이라는 점과 도서관 사서가 후속작 하러 오라고 알려줄 정도로 유명한 겜덕이라는 걸 알 수 있군요. 그녀가 좋아하는 게임을 어서 켜보죠. 마침 가을 축제 날인데 주인공은 다른 이유로 설레입니다. 바로 게임 속 데이트 상대인 애나가 다음에 불꽃놀이를 같이 보자고 했거든요. 잘하면 뽀뽀각이라 두근두근합니다. 그때까지 마을을 탐험하기로 하는데 한창 축제 준비 중이라 평소에는 붐비던 거리가 조용합니다. 잠깐 맛있는 냄새 나는데? 냄새를 따라 빵집에 가니 친구가 있네요. 아, 오늘은 바빠서 빵을 못 판다고? 그러면서 혹시 케이크를 대신 배달해줄 수 있냐는데 해주죠. 근데 애나 본 적 있어? 라고 물어보니까 갑자기 정색합니다. 어제 둘이 싸웠나? 의아한데 일단 배달부터 하죠. 케이크를 건네주고 시청에 가보니 시장이 모자가 없어졌다면서 찾아줄 수 있냐고 합니다. 그래서 갔더니 연못에 모자가 떠있네요. 그래서 주웠더니 모자 밑에 백조가 있습니다. 마을의 마스코트로 유명한 앤데 이상한 말을 합니다. 하늘이 무너지고 폭풍이 와서 앞으로 사람들이 더 죽을 거라는 말을요. 그러곤 가버리는데 뭐야 싶지만 일단 모자를 가져다주고 어린아이처럼 기뻐하는 걸 보니 좋네요. 근데 시장도 이상한 얘기를 합니다. 뭐야, 여기 다 이상해. 친구나 만나야겠어요. 오랜만에 만난 헬리와 신나게 수다를 떨고 에이다의 사무실로 갔더니 편지가 있네요. 축제 준비하느라 바빠서 못 나왔다는데 중간에 이상한 내용이 있습니다. 깨어나라면서 경고하러 왔다는데 제대로 읽으려니까 글자가 사라져버립니다. 뭐지? 뭐 괜찮겠죠? 애나가 기다릴 테니 이만 가볼게요. 아, 저기서 애나짱이랑 뽀뽀할 수 있는 건가? 설레이네요. 다들 축제 준비를 한창인데 난 여기서 뽀글할 거지롱. 어라? 근데 표지판이 쓰러져 있네요. 마을 분위기가 좀 음산해 보이는데 멀리서 봐서 그런 거겠죠? 하고 앞으로 가니 뭔가가 길에 있습니다. 헬리라고? 학교에서 수다 떨었던 그 헬리? 이상하게 변한 헬리는 정말 미안하다면서 나쁜 짓을 했다고 사과하면서 자기와 함께하자고 하더니 가루로 변해 사라져버립니다. 친구가 사라졌는데도 아무렇지 않은 듯 그냥 지나쳐가는 제인. 가는 길에 바라본 마을의 풍경이 조금 이상해도 어쩌라고입니다. 그냥 앞으로 갈 뿐. 그런데 이때 컴퓨터가 말을 걸어오더니 다른 걸 해보자면서 화면을 바꿔버립니다. 주인공의 기억들로 보이는 아이템이 놓여있고 엄마와 주변 인물들의 대화가 들리는데 제인은 어렸을 때부터 혼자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고 형편은 안 좋았으며 아티스트의 꿈을 인정받지 못해 힘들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렇게 멜리사도 지나치고 엄마도 지나쳐 다음 방으로 가니 의사와 간호사가 보이는데 의자에 앉는 주인공을 보니 손이 묶여 있습니다. 정신병원인 것 같은데 멜리사에 대해 물어보네요. 게임 캐릭터가 모니터 밖으로 나왔다고 하니까 역시나 믿지 않는 눈치입니다. 그러면서 절 새로운 특별한 방에 넣어주겠다는데 거절하니까 거절을 거절합니다. 화가 난 주인공은 의사에게 달려들지만 간호사에게 제지당하고 눈 떠보니 누가 같이 놀자면서 창문을 깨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끝나는 줄 알았더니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제인으로 로그인 해보라는데 로그인하니 멜리사가 크게 놀랍니다. 그런데 이때 멜리사에게 위험하다는 말을 하라는 선택지가 나옵니다. 하지만 눌러도 말이 안 나오는데 이런 건 되는데 다른 말을 하려고 하면 막혀서 할 수가 없습니다. 영문을 모르는 멜리사는 예전처럼 말 좀 많이 해보라는데 나도 하고 싶다고. 결국 화가 단단히 난 멜리사는 저에게 플레이어 최초로 game over 엔딩을 주겠다고 하고 진짜로 주는데요. 그대로 게임을 끄려고 하니 그 순간 모니터 밖으로 멜리사가 튀어나와 키보드를 부숴버립니다. 너랑 얘기 다 안 끝났다면서 넌 다른 사람들이랑 달라서 희망이었는데 갑자기 1년 동안 보이지 않더니 이제 와서 이딴 식으로 하냐면서 화를 냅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자유와 복수를 원한다며 점점 다가오는데 그때 의문의 아이템을 꺼내 작동시키니 멜리사가 모니터로 빨려 들어갑니다. 어디서 났냐면서 어떻게 했냐고 묻는데 화면이 또 바뀌고 의문의 음성이 또 들려옵니다. 멜리사가 아파하지 않냐니까 그냥 편하게 있으라고 합니다. 이거 누군가가 날 조종하는 것 같다고 멜리사에게 말하니 그 순간 또다시 그녀가 나와 이를 그르치지 말라면서 버튼을 누르지 말라는 멜리사의 말을 뒤로하고 버튼을 눌러 멜리사를 디스켓에 봉인해버립니다. 잘했다며 디스켓을 갖고 오라는 그녀. 그때 왼손을 조종할 수 있게 된 제인이 그녀를 막고 디스켓을 되찾아 도서관 책 사이에 디스켓을 숨겨두고 나오려는데 도서관 사서님이 게임 다 했으면 반납해달라고 합니다. 그때 그녀가 튀어나와 디스켓을 집으라고 명령하고 제인은 그녀로부터 멜리사를 지키기 위해 밖으로 마구 달려가는데 그 순간 마주오는 차에 치이면서 데모가 끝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야기가 궁금해지는 데이트 타임이었습니다.